혹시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HP 빅터스 십육 십육 점 일 인치 모델은 최신 십사 세대 인텔 코어 i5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사천육십 그래픽 카드의 조합으로 뛰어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빠른 처리 속도와 뛰어난 그래픽 성능 덕분에 게임, 영상 편집, 디자인 작업까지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또한 넓은 십육 인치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화질과 몰입감을 제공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돋보입니다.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외관, 그리고 뛰어난 휴대성까지 갖춘 이 노트북은 여러분의 작업과 여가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